여러분
안녕! 까칠한 형아의 동생 수민이에요.
까칠한 형아 범이에요. 오늘은 파인애플 팝과
오늘은 망고팝을 먹어볼 거예요.
제가 이거는 이렇게 얼렸는데 가위로 잘랐어요. 가위로 잘라야 되고요. 이거는 주스로 먹어도 돼요. 주스로 이렇게 빨대를 꽂아서 먹어도 되고.
맞아요. 안 얼리고 먹으면 돼요.
이렇게 뭐 한번 먹어볼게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파인애플 맛이.
맛있어요. 오, 엄마한테 더 달라고 해야지. 와, 근데 까칠해가지고 안 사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회복동으로 사야 되면 되겠네요.
저기요.
네.
머리 누구가 잘라줬어요?
아빠가요. 미용사도 아닌데 이렇게 잘 잘라줘요.
아빠 신분 밝혀도 돼?
안 돼.
이게 파인애플 맛과 망고 맛이랑 오렌지 맛이랑 복숭아 맛이랑
사과 맛이 있어요.
사과 맛이 있어요. 이게 맛있어요.
네.
이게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맞아요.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먹방을 시작해볼까요? 와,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대신에 이거 먹어요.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이거 설탕이 안 들어가가지고
아우, 머리야. 아우. 아우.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하루에 한 개씩이요. 안녕.
안녕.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맞아요.
야.